맥스부탄과 루메나에서 콜라보한 클래식 에디션인데요. 지금 이 구성으로 전체 삼만 구천구백 원에 할인하니까요. 시월 삼십일부터 이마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품은 지금 보여드리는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오는데요. 하나는 청자 스타일의 제품과 하나는 일월 오봉도를 닮은 제품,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고 있으니까 전체 삼천오백 개씩 해서 총 칠천 개가 풀린다고 하니까 전국 이마트에 아마 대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주면은 청자의 디자인을 담은 램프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위쪽에 이렇게 손잡이는 자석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은 요거 파워가 있어서, 자, 이렇게 되어 있다가 이렇게 파워를 누르고 있으면 조명이 어두워지는 디밍 기능을 갖고 있어서 요거 자체로도 충분히 멋있는 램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요 제품인데요. 이런 형태로 피면 이렇게 그림이 수 놓아져 있는 한국의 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램프가 되겠습니다.